이번 capstone에 사용할 이에스피 삼십이 드론입니다. 먼저 드론에 사용한 센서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ToF 비행거리 감지 센서입니다. ToF 비행거리 센서. ToF 비행거리 센서의 작동 장면입니다. 다음은 아두이노 나노에 부착된 센서들입니다. 적외선 감지 센서, 블루투스 모듈, 가스 감지 센서, 지피에스 센서, 온습도 센서. 센서의 작동을 인벤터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앱 소개를 하겠습니다. 화면의 블루투스 버튼을 눌러 블루투스 모듈과 연결합니다. 화면의 다음 버튼을 눌러 센서 값을 볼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적외선 감지 센서 에스엘 육공이입니다. 엠큐 칠 가스 감지 센서는 일산화탄소를 감지합니다. 온습도 센서는 주변의 온도와 습도를 측정합니다. 지피에스 센서는 현재 위치를 받아 앱 인벤터에 적용해줍니다. 지피에스 버튼을 누르면 현재 지피에스 값을 받아옵니다. 현재의 위도, 경도, 주소를 받아옵니다. 첫 화면을 누르면 첫 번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이에스피 삼십이 씨오엠 구동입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씨오엠은 아두이노 컴파일 후 나온 유알엘로 들어가 캠과 연결이 됩니다. 연결된 캠은 얼굴 인식을 하여 탐사 시 도움을 줍니다. 여기 있는 유알엘입니다. 유알엘로 들어온 화면입니다. 캠의 얼굴이 인식되면 옆에 화면과 같이 인식하게 됩니다. 다음은 드론 구동 영상입니다.